자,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되는 정보들만 가지고 왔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영상 시작합니다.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최근 리플에 대한 법원의 약식 판결에 대해 항소하겠다는 의사를 밝힌 문서를 제출했는데, 이 판결은 리플이 프로그래밍을 통해 일반 투자자들에게 엑스알피를 판매한 행위가 무죄라는 거였는데, 에스이씨는 이에 불만을 갖고 중간 항소를 요청한 거죠. 이 중간 항소라는 건 아직 소송이 끝나지 않았을 때 중간 결과에 대한 항소를 의미하거든요. 에스이씨는 판결 방식에 여러 문제점이 있다며 항소 법원에 재검토가 필요하다고 주장을 했고, 리플 측에도 에스이씨의 항소 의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의견을 제출하라고 요청을 한 상태입니다. 리플은 이 요청을 받고 한 일주일 정도 후에 그 의견을 제출해야 하고, 그 두 일 후에는 항소에 대한 서면 개요까지 제출을 해야 돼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할 리플의 가격 변동은 어떨까요? 신기하게도 이런 에스이씨의 항소 결정 발표에도 불구하고 리플의 가격은 크게 흔들리지 않았어요. 사실 에스이씨의 항소는 리플이 증권인지 아닌지를 결정하는 것보다는 리플이 어떻게 팔렸는지, 특히 프로그래밍 방식과 판매 방법에 중점을 둔 것 같아요. 리플은 앞으로 승승장구할 일만 남아 있으니까 우리 홀더분들 걱정 붙들어 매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구독자분들께 보답하고자 백 퍼센트 무료 상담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담 신청을 어떻게 하느냐? 너무 쉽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숫자 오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절대 금전 요구하지 않습니다. 제가 요구하는 건 제 채널이 커갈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구독자분들한테 무료 상담과 코인 정보를 빠르게 알려드리고, 구독자분들은 제 채널이 커갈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 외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기프티콘 일 원짜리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고민 그만하시고, 자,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숫자 오. 자, 코인베이스에서 이더리움 레이어 투 네트워크 베이스의 mainnet을 공식적으로 출시했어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코인베이스는 지난 이월에 testnet을 거쳐 칠월에는 개발자 전용 버전으로 사전 출시했었죠.
베이스는 이더리움 레이어 투를 기반으로 하고 옵티미즘과 함께 개발됐고 상당히 신뢰성 있는 엠아이티 라이센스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 결과 베이스에 예치된 총 금액이 무려 일억 천만 달러, 한화로 약 천사백사십구억 정도 되는 금액을 넘었어요. 또 공식 출시 전에도 몇몇 사람들이 비공식적인 경로를 통해서 베이스 기반 밈코인 거래가 늘어나면서 이로 인해 베이스의 총 예치액이 급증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코인베이스에서 베이스가 다른 레이어 투 네트워크처럼 별도의 토큰을 출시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는데, 코인베이스의 수석 엔지니어링 이사 제시 폴락은 네트워크의 성공을 위한 토큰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그리고 그들은 베이스를 성장과 확장의 기회로 보길 원하며 이를 위해 기본적인 것을 구축하는 데 집중하겠다고 강조했어요. 자, 이번엔 웨이브에 대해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 웨이브가 강력한 하락 추세를 성공적으로 돌파하면서 특히 주목해야 할 게 바로 거래량인데, 이 정도 규모의 거래량이라면은 개미 투자자들의 물량은 절대 아니고, 일반적으로 개미 투자자들의 거래량은 이 정도로 나오지는 않거든요. 왜냐면 매수 과정에서 기본적으로 자금이 들어가잖아요. 이처럼 큰 규모의 거래량의 자금이 들어올 때 대규모 매수자가 있다라는 거죠. 일반적으로는 보통 고래라고 생각하지만 상어일지도 모르죠. 자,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상승 추세가 계속 된다면 당연히 좋겠지만 고래들의 행동 패턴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돼요. 그들은 가격을 어느 정도 높이고 다시 팔고 높이고 다시 팔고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물량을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에게 떠넘기는 거죠. 이렇게 팔아치우고 다시 하락했을 때 또 가격을 끌어올리고 이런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반복해요. 장난질이죠, 장난질. 이러한 현상은 특히 잡 알트코인에서 잘 보이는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자, 웨이브에 대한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정확한 매수 시점을 잡아서 손익 비율이 좋은 지점에서 투자를 하고 손절가를 적절하게 설정해서 단기적으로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까지는 뭐 문제없이 괜찮아요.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갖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